어, 자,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그, 여러분들이 수열에서 공부하게 될 그 수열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다고 했느냐면은, 자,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등차 수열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비 수열 배웠죠. 아, 그리고 중간에 이제 약간 그 시그마 기호를 우리가 그 도입을 하면서, 어, 굉장히 좀 다양한 종류의 그런 수열의, 어, 그런 어떤 그 해결법, 뭐 수열을 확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그, 어, 잠깐 이제 살펴봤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던 그 네 가지 수열이 있었는데요. 그 네 가지 수열 중에서 자, 두 가지는 이미 배웠고 남은 두 가지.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남은 두 가지 중에 그 하나의 수열이 여러분들 뭐냐면요. 바로 군수열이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그 앞에 있는 저 군자는 무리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어, 수열의 어떤 수열을 갖다가 우리가 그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이렇게 그 군으로 묶어서 생각을 하면은 좀 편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름 참 편하게 붙였죠. 어, 이걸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는 주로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면 그 초등학생들이 이해하기 굉장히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그 수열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묶음 수열이라는 어, 그런 표현을 써서 그 수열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고등학교 때는 좀 고급지게, 그죠? 한자로 쓰면 좀 고급진 건가요? 뭐 꼭 그런 건 아닐 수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묶음이라는 표현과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이 군이라는 표현은 같은 표현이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알려드리는 그 군수열은 아주 그 군수열을 접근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 그런 책들을 보면요, 기가 막힐 겁니다, 아마. 어떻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자, 그런 문제도 많고요. 어, 그 다음에 자, 표 속에다가 수들을 갖다가 어, 어떤 규칙에 따라서 이제 배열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규칙을 찾아낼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문제가 자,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자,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정말 간단한, 정말 간단한 자, 그런 수열에 대해서 자, 어, 군, 군수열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어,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직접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열이 쭉 주어집니다. 자, 선생님이 이 필 문제를 통해서 자, 군수열의 개념서부터 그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서부터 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론 설명 없이 바로 들어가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필 문제 첫 번째 수열을 쭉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정신이 처음에 얼핏 보면은 하나도 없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는 자, 그런 뭐야 이거 뭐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이 드실 텐데요. 가만히 보면은요, 이 수열들은 어떤 특별한 규칙을 가지고 이 사람이 그, 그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기록을 지금 해놨는데 자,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사람 때문에. 어, 자, 그러면 어떤 규칙을 가지고 만들었느냐면은 맨 처음에 자, 일이 있고요. 자, 어, 그러니까 이 군수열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그 접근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가 어, 문제를 봤을 때, 에, 그, 그 수열들을 갖다가 이렇게 묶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어떻게 묶을 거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수열 같은 경우는 가만히 여러분들 보시면, 자, 처음에는 뭐 일 하나만 묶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일, 이를 묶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일, 이, 삼을 묶고, 네 번째는 일, 이, 삼, 사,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묶으면 되겠죠. 그죠? 아, 이런 식으로 수열을 만들어 놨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수열을 갖다가 이해하는 방법은 처음에는 한 개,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두 개, 세 번째는 세 개, 네 번째는 네 개, 다섯 번째는 어, 다섯 개씩. 이런 규칙으로 묶어서 이 수열을 이해하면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정말 단순한 거 가지고 지금 문제를 냈죠? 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문제집 보시면은요, 아주 그냥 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자, 그렇게 기가 막힌 그런 그 문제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이런 쪽의 문제 만드시는 분들도 뭐 사활 걸고 만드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재밌게 만들려고 최선을 다하신, 자, 그런 흔적이 보이는, 정말 뭐 다른 단원 뭐 수열이 뭐 그 다른 단원마다 나름대로의 그 재미도 있고 특성도 있지만은 이 군수열 같은 경우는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시간도 오래 걸려요, 여러분들. 어, 친구와 같이 경쟁하면서 하면은 더 재밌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수열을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제 자, 묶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있는 애를 얘를 뭐라고 하느냐면요. 첫 번째 묶음이니까 일 군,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이 군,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삼 군, 자, 네 번째를 사 군, 그 다음에 다섯 번째를 오 군이라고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쭉 해서 이제 나중에 뭐 N군도 있겠죠. 어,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백십 번째 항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백십 번째 항. 그러면 이 백십 번째 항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수열이라는 것은 첫 번째 나와 있는 수부서 첫째 항인 거예요. 얘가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다섯째 항, 여섯째 항, 일곱, 여덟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 그러면 어, 백십 번째는 누가 오겠냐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선은 어, 이렇게 쭉 배열을 했을 때, 자, 백십 번째 항이 몇 군에 오는지 그 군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자, 에이 백이라는, 자, 백, 어, 에이 백십이라는, 어, 그런 항이 포함되어 있는 그 군을 여러분들이 찾는 게 우선 첫 번째 목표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일 군에는요, 항이 몇 개 들어있느냐면요, 한 개가 들어있고요, 이 군에 두 개 들어있고요, 삼 군에 세 개 들어있고요, 사 군에 네 개 들어있고요, 오 군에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음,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 에, 그러면, 어, 대략적으로 한 뭐 백 근처까지 가야 되겠군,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드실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에, 자, 그럼 이제 뭐 일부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자, 일 군서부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쭉 이렇게 한다. 그러면 만약에 십 군 정도라고 한다면 일부터 십 군까지의 항은요. 자, 일 군이 한 개, 이 군이 두 개에서 십 군이 열 개 있으니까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하면 되겠죠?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오십오죠. 그죠? 뭐 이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근데 그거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십 군 아니고 십 군보다 더 클 것이다. 십 군까지 항이 오십오 개밖에 안 돼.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들죠? 어, 자, 그러면 어느 정도 될까요? 그 다음서부터는 십일 군에는 항이 열한 개, 십이 군에는 열두 개 이렇게 되니까 팍팍팍팍 늘어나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충 여러분들이 그 찍었을 때, 어, 찍는다고 하면 좀 그러네요. 예상해보면 한 뭐 열, 십삼 군? 십삼 군까지 한번 갔다 봅시다. 자, 그러면 자연수의 합구하는 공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자, 그러면은 이분의 십삼 곱하기 십사. 자, 칠로 나누면 얼마가 됩니까? 아, 삼, 칠이 이십일에다가, 자, 칠일은 칠이니까 구십일이에요. 그러면 십삼 군에, 십삼 군까지는, 어, 모든 항이 다 구십일 개가 있겠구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아직 조금 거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십사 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 곱하기 십오. 자, 지금 찍는 거 아닙니다. 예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찍는 거라고 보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칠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 칠이 삼십오, 칠은 칠이죠. 아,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백오가 됩니다. 찾았습니다. 그죠? 백십이면 다섯 개만 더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자, 뭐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느냐면, 쭉쭉쭉쭉 갔을 때, 에, 십사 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사 군. 자, 십사 군까지 총 항의 개수가 백오 개예요. 백오 개. 아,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군, 그 다음 군, 자, 자, 그 다음 군은 이게 뭐가 되느냐면은 십오 군이 되겠죠? 자, 십오 군. 자, 십오 군이고요. 자, 몇 개만 더 가면 됩니까? 백십 개까지 다섯 개만 가면 돼요. 그런데 각 군의 수가 그 배열되는 방식은요, 일부터 출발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다섯 개 더 가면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딱 얘가 뭡니까? 백십 번째 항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백십 번째 항은 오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됩니다. 어, 군수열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재밌죠? 어, 수가 이렇게 그 규칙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이런 수의 쭉 나열을요, 이렇게 그 특별한 어떤 규칙으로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들이 어, 파악을 하게 되면은 뭐 몇 번째 항이 뭔지 정확하게 찾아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수를 알려주면은 걔가 또 몇 번째 항인지도 찾아낼 수 있는 어, 이런 다양한 종류의 문제를 자, 여러분들이 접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자, 수열에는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자, 세 번째 수열, 군수열을 여러분들한테 자, 알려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등차 수열, 등비수열, 군수열 배웠는데, 자, 군수열이 최고 재밌죠? 자, 그러면, 자, 재미를 뛰어넘어서, 어, 조금, 자, 하이 클래스 학생들이 에, 반드시 그 알고 있어야 될, 아, 그런 좀 약간 좀 차원이 다른, 자, 그런 수열, 마지막 네 번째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자, 계차 수열 되겠습니다. 어, 자, 계차 수열이라는 것은요, 자, 선생님이 이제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그 알려줄 여러 가지 그, 그 수열에 있어서의 어떤 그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을 할 때 이 계차 수열을 모르면 조금 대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 계차 수열 네 번째 자, 전달하고자 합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아, 자, 여러분들 계차 수열이라는 것은요, 어, 이 수열이 어떻게 뭐 그, 어, 좀 독특한 자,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수열인데요. 어, 자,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직접 그 수를 보고 하는 게 좋을까요? 수를 보고, 오케이, 오케이. 자, 수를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준비한 자, 수열은 바로 이거예요. 자, 첫째 항이 일이고요. 자, 둘째 항이 이고요. 셋째 항이 사고, 그 다음에 칠, 십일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등차, 등차 수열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 이를 만들려면 일을 더하면 되는데, 어, 딱 봤더니, 어, 이건 이를 더했어요. 어, 등차 수열 아니에요. 그죠? 등차 수열 아니에요. 그러면 등차 수열 탈락. 아, 자, 그러면은, 자, 곱하기 이를 해봅니다. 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 어, 딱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곱해봤더니 어때요? 사에다 이 곱했더니, 어, 팔 나와야 되는데 이게 칠 나왔네, 이거. 아니죠, 그러면. 자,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닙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시그마를 쓰기도 좀 그렇고, 그리고 방금 전에 우리가 배웠던 군수열은 더더군다나 아니죠. 자, 그러면 얘는 도대체 뭘까요? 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러고 싶을 겁니다. 그러면 뭐 이것저것 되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냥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보기라도 할까? 얼마입니까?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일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이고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입니까? 삼이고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니까 사예요. Oh my god. 나름 특징이 있네. 그죠? 자, 이렇게 그 어떤 수열이 있는데요. 어떤 수열이 있는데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가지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서 새로운 수열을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이 수열이요, 등차 수열일 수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 등차 수열이거든요. 이 수열이 등비 수열일 수도 있어요. 어, 뒤에 있는 항에서 앞에 있는 항을 빼서 항의 차를 가지고 만든 수열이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을 이룰 때, 어, 이 수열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이 한 단계 밑에 있는 이 수열을 갖다가 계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계차 수열. 차이를 가지고 만든 자, 그런 수열입니다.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위쪽에 처음부터 있었던 이 수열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원래부터 그 땅에 사는 사람들 뭐라고 합니까?
어, 원주민이라고 그러죠, 원주민. 자, 이거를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자, 원수열이라고 합니다. 원수열. 자, 이걸 원수열, 그 다음에 이걸 계차수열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계차수열이 무엇인가 굉장히 궁금했을 텐데, 자, 선생님이 네 가지 배우는데 그 네, 네 번째라고 했으니까요. 기대가 상당히 컸을 텐데, 어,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가지고 만든 수열을, 자, 우리가 계차수열이라고 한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계차수열은 등차수열이나, 자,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어떤 수열이 나올 때는 항상 우리가 뭐를 합니까, 여러분들? n번째 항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n번째 항. 자, 일, 이, 사, 칠, 십일. 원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봐라. 자, 이 n번째 항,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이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어, 이 n번째 항을 구하는 방법은요. 자, 여러분들, 그, 이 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우리가? 이에서 일 빼면은 그 차이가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수하고 요수 두 개를 더해주면 얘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사는 요것이 이거 뺀 게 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하고 이하고 더하면 사 나오죠. 아, 자, 그리고 칠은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어, 요거에서 요거 뺀 게 삼이니까, 자, 사에다가 삼을 더해서 만들면 되죠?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자, 칠을 가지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칠은요, 에, 그 사에다가 삼 더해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사를 어떻게 만들었죠? 이에다가 이를 더해서 만들었어요. 그럼 이 이는 어떻게 만들었나요? 일에다가 이를 더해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죠? 칠을 만들고 싶으세요? 그러면 첫 번째 맨 앞에 있는 항에다가 그 밑에 있는 거 요거 세 개 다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거 다 더해주면 칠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 규칙이 맞다면 그 다음 것도 맞아 떨어져야 돼요. 그죠? 자, 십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어, 요 일에서 밑에 있는 애들 다 더해주면 얘가 나와야 돼요. 일부터 사까지 더하면 십이고요. 자, 일 더해주니까 십일 딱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겁니까? n번째 항을 여러분들 구하고 싶으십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한다? 첫 번째 항에다가 자, 밑에 있는 항 다 더해주면 되겠죠. 어, 자, 그러면 에이엔은 어떻게 구할 수 있겠습니까? 첫째 항 일에다가 자, 그 밑에 있는 계차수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쭉 해서 자, 바로 요 앞에까지 올 텐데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이 n개예요. 그런데 그 사이사이마다 수가 하나씩 있었으니까 마지막에 있는 수는 n이 아니라 어떻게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자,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 자, 시그마를 써서 멋지게 한번 표현 들어갈까요? 자, 시그마 k는 일서부터 항의 개수가요. 아무래도 그 사이사이 간격이다 보니까 하나가 적어요. 그럼 엔 마이너스 일까지입니다. 아, 자, 그리고 일반항 어떻게 됩니까? 일, 이, 삼, 사 자연수예요. 자연수의 일반항은 n으로 나타내죠. 자, n을 k로 바꿔서 자, 요렇게 여러분들 자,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일반항을 여러분들 자, 이렇게 구하시는 겁니다. 일반항. 어, 자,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예를 들어서 자, 문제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하죠. 자, 에이 십을 만약에 구해라고 했다. 이런 문제가 만약에 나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열 번째 항까지의 하, 어, 열 번째 항이 뭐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 더하기, 자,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열 번째 항이니까 이거 n에다 십을 넣으면 구가 돼요. 자, 그리고 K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더하기, 자, 여러분들, 자, 그 자연수, 자연수의 합구하는 공식이죠. 자, 이분의 아홉 개입니다. 자, 구 곱하기 십. 이렇게 하면 오가 돼서 오, 구, 사십오, 사십육이 돼요. 열 번째 항은 사십육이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요, 계차 수열의 원리를 여러분들에게 다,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자, 일반항과 열 번째 항 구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 어, 자, 원래 수열이 여러분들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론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째 항이 에이 원이고, 둘째 항이 에이 투고, 셋째 항이 에이 쓰리 쭉 해서 에이엔까지 갑니다. 이거 앞에 있는 거를 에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까요? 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요. 이거에서 이거 빼요. 에이 투에서 에이 원. 그러면 그걸 비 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 쓰리에서 에이 투 빼요. 그걸 비 투라고 해요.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요. 그러면 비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은요, 저 요 에이엔, 요 밑에 있는 요 수열, 비엔이라는 수열을 우리가 계차 수열이라고 하고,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원수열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때 에이엔 구하는 방법은 이 첫째 항에다가 밑에 거 다 더해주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에이엔은 첫째 항 에이 원에 자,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항이 하나 적습니다. 아, 비케이 이런 식으로다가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여러분들 계차수열의, 계차수열에서 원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자, 그런 공식이라고 여러분들이 자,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자, 그 원래 평소에 뭐 등차 수열도 한 두세 시간, 그 다음에 등비 수열도 한 두세 시간 이렇게 했어요. 선생님이 네 가지 배운다고 했는데 오늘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 군수열과 자, 계차수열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어, 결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들 복습을 통해서 여러분 걸로 해놓으시고요. 어, 특히 계차수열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앞으로 어, 두세 시간 정도 수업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어, 다시 또 나올 때마다 또 보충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자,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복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